그 오월에서 시월에 주식 수익은 분명히 개떡 같은데 이때 또 잘 나가는 그런 자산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채권이 제가 보기에는 확실한 위너인 것 같아요. 미국 채권도 그렇고 한국 채권도 그렇고. 네, 안녕하십니까, 강환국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못 올렸죠. 제가 이미 세이브한 영상들이 그렇게 많은데도 못 올린 이유는, 네, 어제 또 한 식당에 가가지고 또 양주랑 독일 독주랑 막 섞어 먹다가 이 차에 또 그 양꼬치집까지 가서 거기 또 소주에다가 우육면까지 맞고 해장을 한 다음에 헬렐레 껄렐레 해서 돌아오니까 네, 못 올렸습니다. 근데 헬렐레 껄렐레 하고 돌아오는 길에 그 생각이 나던데요. 그래, 나 이제 주식 다 뺐어. 십일월에서 사월까지 투자를 신나게 했는데, 야, 오월부터 시월까지는 뭘 하지? 라고 꽐라꽐라 하면서 잠을 잤는데 오늘 다시 깨보니까 그 생각이 계속 드는 겁니다. 오월에서 시월은 뭐 해야 될지 하고요. 네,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내봤습니다. 오월에서 시월을 뭐 해야 될지. 네, 그 주식이라는 거 오, 십일월에서 사월만 투자를 하는 거죠. 오월에서 시월은 가문의 원수에게나 추천을 하는 겁니다. 관련 영상 사십, 육십구, 백십, 백십칠 번 이렇게 나와 있죠. 제가 아무리 데이터를 돌리고 돌려도 그리고 아무리 많은 논문을 봐도 결과는 늘 똑같습니다. 주식 수익은 십일월에서 사월에 나온다. 네, 저는 데이터와 실전을 통해서 이 믿음이 생겼는데요. 네, 제 생각에 제가 아마 오월에서 시월에 날린 그 돈이 아마 차 몇 대는 될 겁니다. 물론 제가 십일월에서 사월에서 차 몇십 대를, 몇십 대까지 되나? 아, 모르겠다. 어쨌든 간에 네, 충분히 그 벌어가지고 이 몇 대 날린 거를 만회를 했는데요. 물론 뭐 엄청난 포르쉐를 몇 대 날린 건 아니고요. 뭐, 예, 소형차 몇 대 날렸습니다. 네, 어쨌든 저도 이렇게 깨졌고 오월부터 시월까지 깨졌고 데이터도 다 십일월 사월에 투자를 하라고 하네요. 그럼 오월에서 시월은 명상만 하고 십일월 기다, 십일월을 기다려야 합니까? 네, 그것도 뭐 방법이긴 합니다. 제가 주로 그랬고요. 지금까지 그냥 씨엠에이 놓고 멍 때리고 공부하기 이런 게 있었는데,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저도 아이디어가 막 떠오릅니다. 아하, 오월에서 시월에 주식 수익이 그지 같으면은 주식과 상관성이 낮거나 오히려 마이너스 상관성이 있는 그런 데 투자하면은 뭐가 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오월에서 시월에 수익이 잘 나올 거라고 추정이 되는 이제 그런 애들을 놓고 backtest를 한번 제대로 돌렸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돌린 이유, 내 돈이 조만간 들어가야 되잖아요. 거기 오월에서 시월까지. 제가 분석한 거는 달러화, 왜냐면 달러화가 한국 주식이랑 상관성이 마이너스거든요. 채권, 특히 미국 채권도 마이너스고, 네, 금도 그 뭐야 보통 주식이 꼬꾸라지면 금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비트코인 이런 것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결론은 backtest를 한번 보시죠.
자, 이게 말입니다. 네, 이게 달러화예요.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오월부터 시월만 투자를 하고, 그리고 이제 십일월에서 사월은 이제 빼는 그런 전략입니다. 한마디로 오월에 이제 달러화를 사가지고 시월에 파는 이제 그런 전략이죠. 네, 보면요. 달러화가 오월에서 시월에 원화 대비 조금 우상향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근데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 복리수익 일 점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 전략도 심지어 아, 엠디디가 십육 퍼센트나 됩니다. 그래서 네, 그 오월에서 시월에 달러화에만 그냥 달러화를 갖고 있는 그 전략, 뭐 크게 나쁘지는 않지만 뭐 대단한 수익을 기대할 수는 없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정말 안전한 뭐 달러 예금의 수익이 이 퍼센트다 하면은 뭐 거기서 이 퍼센트, 환율에서 저 복리 일 퍼센트, 뭐 이 정도 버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반대로 또 달러화가 십일월에서 사월에는 정말 묘하게도 네, 수익을 내지 않았고, 네, 겨우 영 점 삼 퍼센트 나왔죠. 그쵸? 근데 엠디디가 놀랍게도 사십이 퍼센트나 나왔습니다. 허걱. 그러니까 십일월에 달러화를 사가지고 사월 말에 파는 그 전략의 엠디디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이거 도대체 뭐예요 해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음, 보면은 이게 언제야? 음, 그치, 이때가 언제냐? 이때가 아하, 역시 아이엠에프 때네요. 아이엠에프를 보시면은 야, 대박. 그 달러를 샀으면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한 달에 사십오 퍼센트를 먹었습니다. 그 전달에 이십일 퍼센트를 먹었고요. 그래서 두 달 만에 육십 퍼센트를 한 방에 먹은 건 좋았는데, 이제 그 후에 그 달러가 속절없이 거꾸러집니다. 구십팔 년 일월에 십 퍼센트 깨지고 삼월에 십오 퍼센트 깨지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가지고 네, 십일월부터 사월가 주구장창 깨져가지고 이제 엠디디가 사십 퍼센트 나오는 것 같아요. 엄청 큽니다. 자, 결론적으로 네, 달러화는 오, 어, 오월에서 시월에 수-, 수익이 조금 좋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대단한 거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 장기 국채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미국 장기 국채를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어, 여기는 뭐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부터 그 이천십팔 년까지 오월부터 시월에 미국 장기채만 투자를 한다. 그리고 시월에 다시 빠져가지고 뭐 딴 거 한다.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보니까 보시다시피, 엠, 수익이 굉장히 꾸준히 우상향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복리 수익이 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엠디디는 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제가 보기에는 요때 뭐 한 이천십이 년인가 십삼 년 요때 엠디디가 좀 크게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보면은 뒤에 어디 있겠지? 이천사 년이 아니고, 음, 그렇죠. 이때네요. 보면은 네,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시월까지 예, 그 달러 그 국, 예, 국채, 장기채가 꽤 많이 깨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월에 육 퍼센트 깨지고 유월에 삼 퍼센트 깨지고 칠월에 또 이 퍼센트 깨지고 팔월에도 이 퍼센트 깨지고 이래서 최악이었네요. 이래서 엠디디 십오 점 삼 퍼센트가 이렇게 나온 겁니다.
네, 어쨌든, 아, 그러면은 미국 장기채 십일월에서 사월 수익은 어떤가? 오호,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제 이론 중에서 하나가 입증이 된 거죠. 주식과 상관성이 낮은 자산, 얘네들이 십일월에서, 아, 그 오월부터 시월까지 수익이 좋을 거야 라는 게 미국 장기채는 예, 그렇다고 입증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장기채는 오월에서 시월까지 복리 수익이 오 점 오 퍼센트, 엠디디가 십오 퍼센트 나왔는데, 네, 미국 장기채를 십일월에서 사월 투자했으면 복리 수익이 겨우 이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엠디디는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자산도 아주 미세하게 이제 우상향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국 장기채는 오월에서 시월 수익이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더 높았습니다. 자, 한국, 어, 야, 이거는 뭐냐면은 한국 투자자가 이제 미국 장기채에 투자한 경우, 그러니까 환율 효과도 여기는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분명히 오월부터 시월까지 달러에 투자했으면 우리가 복리 일 퍼센트를 벌었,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국 국채, 장기 국채 수익률에 그 일 퍼센트를 더하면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복리 수익이 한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투자자가 미국 장기채에 투자를 하고 이제 환 노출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복리 육 퍼센트, 그냥 미국 장기채 투자하는 것보다 일 퍼센트 정도 더 벌 수 있었어요. 그러나 엠디디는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죠. 네, 또 반대로 한국 투자자가 미국 장기채 십일월 사월만 투자한다. 그러면은 복리 수익은 개떡같고 이 점 일 퍼센트고 자그마치 엠디디가 삼십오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것도 아마 아이엠에프 때 발생하고 있죠. 한국 채권 이십 년채를 한번 봤는데, 네, 여기서도요. 오월에서 시월 그, 에, 복리 수익이 칠 점 오 퍼센트 나왔고 엠디디가 십칠 퍼센트 이렇게 나왔고요. 네, 십일월에서 사월에는 어땠을까요? 네, 복리 수익이 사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한국 국, 에, 국채도, 그 이십 년 국채도 오월에서 시월 그때 수익이 십일월에서 사월보다 더 높았습니다. 엠디디는 거의 뭐 비슷하고요. 자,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오호, 그럼 내 자산을 나눠가지고 절반은 미국, 아, 미국 장기채, 절반은 한국 장기채에 투자하면 어땠을까? 네, 그렇게 해봤는데요. 네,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매우 좋았습니다. 제, 제가 한미연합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또 짜냈고, 어, 뭐야? 아, 복리 수익이 빵 프로는 아니고요. 얼마냐 이거? 아, 여기 있네. 복리 수익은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놀라운 거는 엠디디는 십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줄어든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역시 이게 분산 효과가 있었습니다. 반반, 음, 한국 장기채, 미국 장기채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네, 복리 수익 육 점 오, 그리고 엠디디 십이 점 오. 물론 이거는 정말 오월부터 시월까지만 투자를 한 겁니다. 이렇게 육 개월만 투자를 했어도 복리 육 점 오, 엠디디 마이, 아, 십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볼 수가 있었고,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미국 장기 국채랑 한기, 한국 장기 국채랑 상관성 영 점 이밖에 안 됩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그 미국 국채는 달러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상관성이 좀 그 낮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한국 국채는 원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관성이 영 점 이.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 그 미국, 어, 국, 어, 미국 장기채랑 한국 장기채 얘네들의 월별 그, 음, 표준 편차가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얘, 얘네들한테 오십 대 오십으로 투자하면은 그, 음, 표, 어, 표준 편차가 사 퍼센트에서 삼 점 이 퍼센트로 줄어드는, 아, 경향이 있었고 엠디디도 십칠 퍼센트대에서 십이 퍼센트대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괜찮은 포트폴리오죠. 오월에서 시월에는 미국 국채 반, 한국 국채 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충 분산 투자를 한다. 이런 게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한번 봤거든요. 네, 비트코인은, 예, 그 보시면은, 네, 이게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오월에서 시월 투자한 결과입니다. 포트폴리오가 꾸준히 우상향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물론 복리수익 오십삼 퍼센트는 의미가 별로 없지만 엠디디는 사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는 비트코인도 오월에서 시월에는 꽤 계속 우상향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십일월에서 사월은 어땠을까요? 어, 보면은 복리 수익이 더 높습니다. 어, 구십이 퍼센트나 나왔네. 와우, 그러면은 비트코인은 사월에서, 아, 십일월에서 사월 투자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엠디디가 자그마치 칠십사 퍼센트나 나왔고요. 그리고 이 높은 수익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다 초창기에 이천십삼 년에 많이 달성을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삼 년 삼월에 비트코인이 백칠십구 퍼센트 올랐고 십삼 년 십일월에 사백육십일 퍼센트나 올랐거든요. 이거는 비트코인 치고도 좀 굉장히 많이 오른 아웃라이어가 아닌가 싶은데 요 두 달만 빼잖아요. 요 두 달을 이제 영으로 바꾼다 이거죠. 이렇게만 해도 네, 그래프가 이렇게 변해버립니다. 네, 요거 보면은 좀 그렇게 건강하지 않게 보이죠. 일단 쫙 올랐다가 막 깨지고 올랐다가 쫙 깨지고 이렇게 보이고 엠디디가 칠십사 퍼센트 나오고 요 두 달만 수익을 빼도 복리 수익이 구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급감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Oh my God. 네, 그래서 예, 그냥 얼핏 보면은 비트코인도 십일월에서 사월 수익이 오월에서 시월보다는 높은 것 같으나 그 두 달만 빼면은 이 역전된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을 또 한번 봤죠, 제가. 금. 네, 금은요, 그 복리 수익이 네, 오월부터 시월까지만 꾸준히 투자했으면 복리 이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별 볼 일 없습니다. 근데 엠디디 삼십일 퍼센트. 이런 자산을 제가 굳이 포트폴리오 끼고 싶진 않죠. 그쵸? 그럼 금의, 금의 십일에서 사월 수익. 네, 오월부터 시월까지 조금 더 안 좋습니다. 일 점 구팔 퍼센트가 나왔고 엠디디는 좀 더 높네요. 육십육 퍼센트. 금도 오월에서 시월 수익이 사월부터, 에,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보다 더 좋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결론으로 넘어가 보면요. 그 오월에서 시월에 주식 수익은 분명히 개떡 같은데 이때 또 잘 나가는 그런 자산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채권이 제가 보기에는 확실한 위너인 것 같아요. 미국 채권도 그렇고 한국 채권도 그렇고. 그래서 예, 그리고 금, 달러와 비트코인은 사실 뭐 금과 달러화에 투자하는 건 별로 그렇게 권하진 않은데 여기서도 오월에서 시월 수익이 십일월부터 사월 수익보다 다소 높았고 엠디디도 훨씬 작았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얼핏 보면은 사, 십일월에서 사월이 더 좋은 것 같기는 한데 그 두 달 수익만 빼면은 오월부터 시월이 더 좋다. 이런 식으로 예, 금, 달러, 비트코인에서는 오월에서 시월이 판정승을 했다. 채권에서는 오월에서 시월이 확실히 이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엠디디가 은근히 높아요. 그 한국 채권, 미국 채권 얘네들의 오월에서 시월에 투자를 하고 십일월엔 다시 주식, 주식으로 넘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데 엠디디가 뭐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나오는 거 이거 좀 별로거든요. 좀 많아요. 그래서 그나마 좋은 게 이 한국 채권, 미국 채권 여기 반반 투자를 해가지고 그 분산 투자를 또 한 번 해서 엠디디를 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낮춘다. 이것까지는 괜찮은데 그래도 제가 주식시장을 십일월에 열리는 걸 기다리면서 십이 퍼센트 말아먹고 싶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이게 그 이십일 세기 엠디디가 십이 퍼센트라는 거지 기간을 더 길게 하면 엠디디가 훨씬 더 높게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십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주식을 하고 싶지 오월에서 시월은 그냥 돈을 파킹을 하고 그냥 뭐 몇 프로만 먹자, 욕심을 내지 말자, 이게 이제 제 그 철학인데, 아 근데 엠디디가 십이 퍼센트씩 나와? 십오 퍼센트? 좀 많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월에서 시월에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네, 제 생각에는 그나마 그래도 그 한미 채권 분산 투자를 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지금 장기 채권으로 했잖아요. 그거를 예를 들면 뭐 단기 채권이나 중기 채권으로 하는 것도 방법이, 방법일 것 같고, 아니면은 뭐 포트폴리오 절반은 씨엠에이 넣고 나머지 절반은 이 그 한국, 미국, 음, 국채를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엠디디가 한 오 퍼센트 정도로 줄어들겠죠. 왜냐면은 자산의 절반이 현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비트코인도 왠지 오월에서 시월에 잘 되는 것 같으니까, 네, 특히 올해 오월에 되게 잘 되네요. 네, 그래서 헤이비트라는 거 가지고 이제 비트코인 절대 수익을 좀 챙길 겁니다. 절대 수익이라는 거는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그 변동성을 거의 다 제거해 버리고 안전하게 우상향하는 이제 그런 수익을 먹겠다는 건데요. 네, 궁금하시죠? 헤이비트가 뭔지. 네, 참고로 제 영상을 깔끔하게 만들어주시는 그분들입니다. 네, 조만간 헤이비트에 대한 영상이 나올 겁니다. 떡밥. 네, 그러면은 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테마로 살펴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